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이 이어지고 있는 창원 레포츠파크 돔 경륜장입니다. 자, 이제 이번 주 창원 선발급 경주의 최강자를 결정 짓겠습니다. 선발급 결승 제4경주입니다. 대열은 4번, 3번, 1번, 2번, 5번, 6번, 7번 순으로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결승 경주는 전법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3번 임영환 선수와 6번 차봉수, 7번 권정국, 2번 조택 선수 등 쟁쟁한 강자들이 출전을 하고 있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에 맞서 긴거리 승부를 펼칠 수 있는 5번 박종현 선수와 전법 다양한 4번 조용소 선수가 경합을 펼치겠고, 선행과 마크로 풀어갈 수 있는 1번 박정욱 선수도 입상권에 도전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깥쪽에서 뒤쪽으로 물러나고 있는 6번 차봉수 선수. 자, 이번 주 첫날은 젖히기 승부로, 어제는 선행 승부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자, 올 시즌 하반기 선발 결승에서 세 번의 우승 기록이 있는 차봉수 선수. 자, 오늘은 어떻게 풀어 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의 권정국 선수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기를 시도하면서 대열 네 번째 자리로 들어갔습니다. 자, 권정국 선수가 이번 주 첫날은 젖히기로 우승, 어제는 선행으로 2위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9월 22일 부산 결승에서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7번의 권정국 선수. 자, 그리고 권정국 선수 뒤쪽으로 6번 차봉수 선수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두 5번의 박종현 선수, 이어서 4번의 조용소, 뒤쪽에는 3번 임영환 선수와 7번의 권정국, 뒤쪽으로 6번 차봉수 선수와 2번 조택, 대열 마지막에는 1번 박정욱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5번, 4번, 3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7번의 권정국 선수와 마크하는 6번의 차봉수 선수 이제 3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주도권을 잡은 7번의 권정국 선수입니다. 마크하는 6번의 차봉수와 뒤쪽에는 2번의 조택, 뒤쪽에는 1번의 박정욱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7번, 6번, 2번, 1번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3번의 임영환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7번의 권정국 거리를 두고 있는 6번의 차봉수 선수와 뒤쪽 마크 2번의 조택 선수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5번의 박종현 선수 이제 마지막 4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안쪽 7번의 권정국, 바깥쪽 스퍼트하는 6번의 차봉수, 6번 그리고 7번과 2번, 7번과 2번이 2, 3위권 접전을 펼쳤습니다.